돼지띠는 마지막 내 문서를 잡아야 되고 또 그걸로 인해서 내가 금전이 크게 들어오니 그 금전을 내가 잘 이끌어서 만들어야 되겠어요. 95년생 금전운은 2개 금계로. 왜? 직장에서 좋은 일이 생겨서 내가 되게 좋을 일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금전운은 금계로 2개. 83년생은 금전운이 3개 반. 열심히 노력하세요. 꼬꿉쟁인 거 알아요. 근데 조금 더 내가 주머니를 단단하게 하세요. 그러면 금전운은 금계로 3개 반. 71년생 금전운은 3개 반. 그동안 힘들고 힘들었던 것이 물에 하수구가 뚫리는 식으로 금전이 한꺼번에 훅 하고 들어올 일이 있어요. 그래서 금전운은 금계로 3개 반. 59년생은 금전운이 2개. 그래도 그 금전 가지고도 열심히 움직이실 일이 있고 들어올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금전운이 금계로 2개.